저희 다 했을걸요?
그래요? 그럼 대검은?
어, 깜짝이야. 야야, 맞아. 야, 내 가슴에 맞았어. 야, 어떤 새끼. 야, 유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할 거냐, 나라카를 할 건데 1월 22일 토요일인데 1월 20일 날 무진이 업데이트 했어요. 무진이라는 캐릭터는 어떤 캐릭터냐, 그냥 이런 캐릭터예요. 그냥 잘생긴 캐릭터, 저랑 닮은 캐릭터고요. 자, 두 번째 12월에 이소룡과 콜라보예요. 이소룡 스킨 및 쌍쇼얼굴이 출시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쌍절곤이랑 이소룡 스킨이 이렇게 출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야무져요.
그 스팀에 들어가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나라카가 스팀 판매 기록 600만을 달성했어요. 지금 최근 평가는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나라카 공식 홈페이지 가시면 많은 이벤트들을 하니까 이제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오늘 하는 게 뭐냐, 이 무진을 보아라. 오늘 하는 게 제가 이거예요.
짜자잔.
자, 일단 제가 무진 캐릭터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또 격투게임 장인으로서 이런 거 잘하기 때문에. 형 근데 이거 무슨 게임이랑 비슷해? 좋은 질문이야. 자, 그 질문 대답은 이 게임은 약간 건즈랑 비슷해요. 건즈. 오늘은 여러분들 부탁해요. 잘 좀 부탁드릴게요. 좀 예?
어디 갈 거예요?
여기 가시죠. 여기. 뭐야? 야, 여기 사람, 사람. 너 뭐하냐?
바로 화살로 그냥 다 잡아버리죠?
뿡. 일어나면 뿡. 다시 또 일어나면 뿡. 너 나한테 안 돼? 어디서 약해 빠진 친구가 나를 잡을라 그래. 약해 빠져가지고 수련하고 와. 어, 얘 사람, 사람, 사람.
아니요. 너 멀어. 개먼데? 니 뭐 어디야?
모르는 척하고 있어. 보신 척.
너무 티나게.
지금 템이 없어. 이걸 어떻게 싸워. 뭐야, 따라왔다, 따라왔다.
알았다고?
어.
아, 집요한 놈. 저한테 와봐요. 나한테 와, 나한테. 그만 싸워, 그만 싸워. 개발리는구만.
아니 데미지 차이가 너무 나는데? 아, 야, 1대1이면 이겼잖아. 1대1이면 이겼잖아.
변신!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야야, 나야, 나야, 이 새끼. 나야! 나야, 이 나라고, 이 새끼!
오!
노라고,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아, 아까도 말했잖아. 힐한다고.
아니 힐 주지 말라고! 이쪽으로 좀 둘러와 주셈.
스킬 개잘 들어갔다, 대진님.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뭐야, 어디 갔어? 야, 변신했어. 야, 변신했어.
어이! 개신기해. 미친놈이야.
쟤 계속 도망치는데? 아니 와이어가 없어서 못 따라잡네.
어, 누가 막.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뒤에 두 팀 두 마리 붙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나이스, 잡아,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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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스킬봉이.
뭐야.
나이스 컷.
얘, 뭔 소리야 도대체?
나이스.
<laughs> 콕소령이라고? <laughs> 아 진짜 게임 재밌다 약간 님들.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짜 재밌어서 하는 거야. <laughs> 광고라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재밌음. 어제도 새벽까지 했어.
저희 다 안 쓸걸요?
그래요? 그럼 대검은?
어 깜짝이야. 야야 맞아. 야, 내 가슴에 맞았어. 야 어떤 새끼. 야.
와, 기절이 안 먹혀?
아 미안해 안돼. 아 도망칠게.
와, 무슨.
도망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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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야 살려줘. 야 살려줘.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와, 갑자기 이게 뭐야?
와, 고인물 천재야 여기.
야 뭐야 이거.
<laughs>
고인물봐. 야 스킨 뭐야. 야 이거 얼굴 피부색 왜 이래.
안녕하세요.
야 이거 <laughs> 피부색 왜 이래.
아, 쟤네 3인큐 갔어.
징징이 만들어놨다.
<laughs> 어
징징이 심슨 얘 뭐야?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미쳤네.
화이팅!
가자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자 우리 작전 괜찮아. 아직 사람 안 만났고 우리 자기장 끝에서 달리는 걸로. 완전 존버 메타. 와이어 한 30개 모아놔요. 와이어 30개. 그래도 우리 자리를 너무 잘 잡았어. 이 자기장 맞춰서 가면 돼. 와이어 최대한 아끼는 중. 와이어 쓰지 말고 그냥 뛰어다니면서 해야 돼.
이 정도야?
어 아까 와이어 없어서 죽은 거 많잖아.
<laughs>
원거리 공격 하나씩 갖고 다녀. 왜냐면 멀리 쏘다가 그냥 도망칠 거거든요. 쏘고 도망치고 쏘고 도망치고 할 거야. 우리는 정식으로 안 싸울 거야. 그러니까 싸워주지 않을 거니까 멀리서 원거리 총만 쓰면서 진짜 이제 빼.
오케이. 앞에 사람, 저 앞에 사람, 저 앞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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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어디 핑 찍어 핑.
이쪽이었는데 쟤는 나 못 본 것 같아.
그럼 내 쪽으로 오세요. 내 쪽으로 오세요.
지금. 와.
아웃복서 느낌. 그치 아웃복서 느낌이 지금.
이제 자기장, 이제 자기장 줄어요?
야 여기 벌써 누구 죽어있어. 야 여기 누구 죽어있는데?
뭐 진짜로?
여기 시체 있는데? 야 여기 처참한 살인 현장이야. 야 나 너무 무서워.
이제 자기장 줄어드는데 가야죠?
아니 우리 자기장 아니야 지금.
아니에요?
어. 골재리 정신 안 차리세요 지금?
그렇네. 아 죄송해요.
여기도 시체 있다. 3명, 4명.
왜 사람 여기서
빼 제발 빼줘 제발 빼줘.
완전 바로 앞에서 만났어.
뺐어 뺐어?
튀어 튀어 튀어. 그냥 스파이더맨 하는 중.
내 쪽으로 와 빨리 내 쪽으로 와.
우리 집
와씨 갑자기 만나가지고 바로 도망갔어. 와이어 지금 20개 넘게 있었는데 바로 10개밖에 안 남았어.
<laughs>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냥 개먼데?
멀리서 총만 쏘다가 우리한테 온다 바로 또 째껴. 뭔 말인지 알죠? 쏘고 째끼고 쏘고 째끼고.
<laughs>
우리 보급이 목표가 아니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좌 아직 계좌.
오케이 나 지금 근거리를 다 무장했거든? 근거리 체력이랑 원거리 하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활 기회 없다 이제. 죽으면 끝이에요.
오케이 오른쪽으로 좀 돌아서 갑시다.
아 힘내자.
왔던 길. 어차피 나 궁극기도 있으니까 위치 불리하면 텔포 타고 가면 되거든. 뉴비의 힘을 보여주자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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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죠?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 온다 온다.
나도 볼래 나도 볼래 나도 볼래.
싸울 거야?
어디?
싸울 거야 말 거야? 싸울 거야 말 거야?
안 쏴 안 쏴 안 쏴. 어디 있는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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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90방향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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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
90방향
어떡할 거야?
<laughs> 아이 뭘 어떻게 그냥 좀 봐야 보고 있어야지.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냐고?
다 원거리 공격 있어요?
싸울 거야 말 거야?
원거리 공격?
있어요.
예.
전 대포.
오케이.
저 석궁 갈겨 말어.
일로 와. 따라 따라 따라.
아니 안돼 안돼 안돼.
아니 따라 이따 따라. 나 봐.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니라고.
저기 가만히 서 있는 사람. 일제 사격 준비. 내가 발사해. 가만히 서 있는 여자애.
오케이.
발사. 아니 나 흰색 흰색. 아니 발사.
맞췄다, 맞췄다.
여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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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그렇지! 발사! 발사! 야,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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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잠깐만.
도망쳐!
아니
도망쳐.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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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나 하지 말랬잖아. 내가 하지 말랬잖아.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개센 원거리 무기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올라 올라.
그래서 총이잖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여기 좀 봐줘, 여기 좀 봐줘.
<laughs> 이러고
<laughs>
와, 와, <laughs> 나 튕겨나갔어.
자기장 세상이지.
나 튕겨나갔어. 세혈관이라니 얼마나 멋진 작전인데.
얼간이라뇨.
여기 있다가 또 일제 생각하자.
혼자 얼간이.
아, 나 와이어가 없다. 와이어 한 개 남았어, 씨.
진짜로? 아, 내가 줄게. 일로 와봐.
Nice nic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벽에 붙어서 컨트롤 누르면 벽에 등을 붙여요 캐릭이.
아.
아, <laughs> 이제 알려줬어요.
아 몰랐어?
<laughs> 아니 왜 이제 알려주냐고. 그치, 앞에 어디 어디 어디.
오, 사람, 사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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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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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마리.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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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
어떻게, 어떻게? 우리한테 온다.
우리 와?
어 쟤네 진짜 일로 오는 거 같은데?
온다! 야, 뛰어 뛰어 뛰어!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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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 잠깐!
아, 됐다, 됐다, 나 걸렸어.
도망쳐! 여러분, 나 궁극기 쓸게, 궁극기 쓸게.
나
있는데 얘네?
죽는다.
궁극기 타, 궁극기 타, 궁극기 타, 궁극기 타, 궁극기 타라고, 궁극기 타라고, <laughs> 궁극기 타라고, 궁극기 타라고.
하고 싶은데.
뭔가, 나 국 쌌어, 나 국.
궁극기 타라고.
행대님.
아니, 형들! 야, 저기 살았어, 야, 왜 살았어?
나 있다. 이거 탈 수 있나?
내가 다 못하.
어떻게 타 이거 어떻게 타?
이 스킬, 이.
도망가, 도망가, 살려줘, 나 죽어. Moving, moving, moving. 행대님 도망가, 행대님 도망가. 안돼.
아니 얘네 왜 이렇게 잘 때려?
우와.
아, 아.
행대님.
<laughs>
얘 얘네끼리 싸운다, 얘네끼리 싸운다. 엄청 싸워, 엄청 싸워. <laughs> 콕끼리 혼자 도망간 거 봐. <laughs> 뭐해?
살아남아야 돼. 살아남아야 돼.
텔레포트 막 뒤적거리고 있었어.
맞아.
뭐야, 뭐야, 나 뭐야, 나 뭐야, 이거 뭐야.
자기장, 자기장. 아 아니면 그냥 셋이 위에 있을 때 텔포를 탈걸.
아,
그니까 나 그 생각 못했어.
맞네. 아, 누가 자꾸 도망가자 그래가지고 <laughs> 내려갔는데 와이어 3명 다 잡혀가지고.
앞에 사람, 야, 사람 싸운다.
싸운다.
얘 도망간다, 도망간다. <laughs> 도망간다.
아, 안돼, 안돼, 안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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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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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아니, 참아, 참으라고, 참으라고.
뭐 뒤에 발소리, 뒤에 발소리, 뒤에 발소리, 뒤에 발소리, 뒤에 발소리, 뒤에 발소리.
이거 맞아?
아! 그래, 싸워. 그래, 한번 싸워보자.
뭐?
그래.
와 뭐야?
개 탈린다, 와.
한 대 쳐야지.
아.
자존심 있는데.
<laughs> 어림도 없지.
와 말이 돼 이게?
아.
<laughs> 와, 진짜 가장 쪽팔린 죽음이다.
와 대단한다.
누가 이길까?
아.
와, 멀리서 그냥 막
와, 잘 쏜다.
와, 개잘한다.
쏜다. 야, 나 그래도 나 한 번 때렸어.
뭐 먼 거리에서.
한 명 때렸어. 그럼 된 거야. 인정? 이렇게 잘하는 사람 한 번 때렸어. 와, 뭐야 이거?
와, 미쳤네.
야, 뭐 이상한 거 막 날라다녀. 원래 이런 게임이야?
와, 뭐 뭐야? 뭐야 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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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왜 갑자기 맞아? 왜 갑자기 두드려 맞아? 왜? <laughs> 어머 뭐야? 와, 이 팀도 그냥 저 팀한테 그냥 완전 그거 되네.
그러니까.
와.
와.
와, 10만 캡이잖아.
와, 해바텔님이네.
10만 캡.
해바텔님. 중국 이름 분이 되게 이면 피해인데?
맞네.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와, 미쳤다. 뭐야? <laughs> 야, 님들 데미지가 이게 뭐야? 아, 이따구로 할 거야 진짜? 아, 이따구로 할 거냐고 진짜로. 내 이름이 뭐가 돼 지금?
당신도 이거 한 대밖에 못 때려. 당신도 한 대밖에 못 때려갖고 웃기고 있네.
나는 그 한 대가 그 잘하는 사람 한 대 맞춘 거잖아. 아, 이길 수 있었는데 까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